안녕하십니까, 철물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순환펌프 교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순환펌프는 어, 나름 용량이 잘 맞춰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예, 되어 있는데 그러면 고장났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머리가, 하, 머리가 하얗겠죠. 일단은 그 서로 이제 상상을 해가면서 한번 그 상황을 생각해 가면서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저기 그 순환펌프가 자기 순환펌프가 고장났다. 그러면은 먼저 뭘 해야 될까요? 순환펌프를 골라야겠죠. 자, 순환펌프는 일단은 윌로 거, 윌, 윌로게 있습니다. 윌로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한일게, 이게 진짜 오래된 건데, 어, 일단 나름 이렇게 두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두 군데가 있고, 자, 이랬는데, 그러면은 만약에 그 고장나는 그 부분을 교체를 하려고 하면은 일단은 그게 어떤 제품인지 알아야겠죠. 자, 이게 윌로크 같은 경우에는 자, 그, 그 공삼칠, 공사오 이렇게 모델 넘버가 이렇게 있습니다. 모델 넘버가, 예, 이렇게, 예, 예, 이백 그 다음에 뭐 이백오십 뭐 부터 해가지고 쭉 다 있는데 너무 큰 거는 잘 트이지 않아서, 예, 제가 뭐 보여드리기 좀 그러네요. 일단 그렇게 이제 모델 넘버를 확인을 해서 그 모델 넘버를 확인했다. 그러면은 확인하고 난 뒤에 또 뭘 해야 될까요? 또 뭐 필요한 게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거기 보면 보통 우리가 여기 보면은 진짜 여기 공사육이랑 공사오가 최고 이제 그 저희 그 펌프 중에 최고 잘 이제 많이 나가는 건데, 보통 이 두 가지가 최고 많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이 만약에 그 순환펌프 자체가 이제 그 고장난 물이 새고 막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정말 그 아무 생각이 안 날 겁니다. 그 나면 일단은 뭐 이제 수리를 해야 되니까, 이제 교체를 해야 되니까 일단 필요한 게 뭘까라고 생각을 고민하다 보면 일단 모델 넘버를 먼저 확인해 가지고 만약에 공사오다 공사육이다 이러면은 이제 이게 모델 넘버는 확인이 됐으니까 모델은 확인이 됐죠, 그죠? 그러면은 그 주의하면 다시 한번 스캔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일단은 순환펌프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 전선이 있을 거예요. 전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같이 연결되어 있는 전선이 전선이 있는데 그 플러그로 꼽혀 있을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 플러그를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이거를 교체하려면은 또 뭘 하나 만들어야겠죠. 그러면은 뭐가 필요할까요? <clears throat> 자, 전기 테이프, 전기 테이프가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를 조으려고 하면은 이제 순환펌프를 교체하려고 하면은 이게 그 요거 한번 풀어볼까요? 여기 몇 명이지?
부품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후렌치가 있고, 이게 후렌치를 하죠.
예, 오렌지.
그죠? 예. 예, 이게 그, 여기 이제 그 볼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볼트가 몇 밀리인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어차피 풀어야 되니까. 예, 십삼 밀리미터입니다. 십삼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의 스파나 종류에는 이런 거랑 이렇게 꺾이는 거. 꺾이는 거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꺾이는 거. 꺾이는 게 있고, 안 꺾이고, 이제 그, 되는 것도 있어요. 예, 이렇게 그냥 일자로 내가 꺾이지 않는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요거 일단 두 개가 있어야 돼요. 두 개가 양쪽으로 접어서 좁은 공간에서 이제 그 하려면은 두 군데가 있어야 되거든요. 두 군데를, 두, 두 개를 일단은 필요하니까 두 개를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뭐 뭐가 필요하던가요? 자, 전기 테이프, 전기 테이프가 필요할 테고, 전기 테이프가 필요할 테고, 그 다음에 스파너가 필요하고, 그래 되면은 웬만한 건 다 됩니다. 근데 조금 전기 쪽에 좀 민감하니까 좀 더 잘하고 싶다. 그러면 접속자 이런 게 접속자 이런 거를 해서 이제 그, 어, 저, 저, 전, 이제 전선을 결속, 결속을 할 때 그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같이 붙이면 또 사람들 헷갈려야 할까 싶어서, 예, 하고, 예, 하고.
음, 음, 나중에 편집할 때까지만 잘라서 할게.
자, 그래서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하고 어떤 뭐 철물점에 가든지 아니면 대리점에 가서 각 그 모델을 하고, 그 다음에 스파너하고 스파너 십삼 밀리미터 두 개랑 그 다음에 그 전기 테이프, 그 다음에 접속자, 접속자를 사든 아니면 전기 테이프를 그냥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그렇게 구매를 해서 이제 일단 왔습니다. 자, 와서 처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보일러실에는 이제 문을 열다 보면 이제 교체를 해야 되죠. 하면은 딱 와드리기면은, 아, 자, 이 순환펌프를 교환하려면은 이 물이 셀, 셀나, 셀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딱 그 보일러실 들어가면은 먼저 그 메인 밸브가 있을 거예요. 메인 밸브를 잠그세요. 메인 밸브를 먼저 잠그시고, 어, 장, 일단 메인 밸브를 잠그고 난 뒤에, 어, 저기 그, 이제 전기 플러그를 이제 뽑아야겠죠. 순환펌프 플러그를 뽑고 난 뒤에, 어, 이제 작업을 하면 됩니다. 하면 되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 말씀드리고 싶으면, 싶은 거는 이제 그 분배기가 이 순환펌프보다 위에 이제 이게, 이게 순환펌프가 밑에 달려 있다고 봤을 때는 그 이 위에는 밸브도 이제 개 분배기 각 방에 들어가는 분배기도 다 잠가 놓고 하시는 게 나아요.
나 에어가 빠져버릴 수도 있으니까 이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그런 식으로 작업을 이제 뭐 잠그고 난 뒤에 이제 작업을 이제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교체할 때는 <clears throat> 이렇게 후렌지를 이렇게 옆에 끼워서 다 교체하면 좋아요. 좋은데 이제 그 우리 팀장이 여기 조립을 해 놔셨는데, 에, 여기 보시면 요 부분 있죠. 요거 팀장님 요거만 하나 풀어 보실래요? 밑에 거. 예. 요렇게 이미 예전 거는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요, 여, 이 고무 바킹이 여기 붙어 있든지 여기 붙든지 붙어 있고, 이렇게 후렌지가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돼 있으면, 자, 후렌지를, 후렌지를 요 놔두는 상태에서 이게 지금 배관이 요렇게 돼 있죠. 배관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요 상태에서 요거는 풀지 말고, 이 후렌지 건들지 말고, 요 모터만 이제 이게 요 상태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까딱까딱까딱 하면은 요 상태만 딱 풀리게 돼 있어요. 이 상태 띄지게 돼 있다고요. 그러면 이 상태만 이렇게 띄내세요. 모터를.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여 안에 이게 이물질이 꽉 낀 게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손을, 손으로든 뭐 드라이버든 이렇게 해가지고 끌어내 가지고 물을 좀 씻어서 이제 그 씻으면 돼요. 씻고 난 뒤에 이제 사왔던 그런 모다를 그대로 요렇게 해서 고무 바퀴는 무조건 교환해 주시, 교환해 주셔야 돼요. 고무 바퀴는. 고무 바퀴는 무조건 교환해 주셔야 돼요. 교환을 해서 이제 그때 저는 볼트랑 이제 너트를 예, 조아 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 방향이든 이 방향이든 상관없어요.
음, 예, 예, 오케이.
진짜 손이 잘 들어가서 쪼을 수 있는 방향으로만. 그리고 쪼으실 땐
예, 음,
손으로 쪼을 수 있는 데까지
예.
쪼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전환을 돌려주세요.
스파나는 양쪽 두 개가 들어가야 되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두 개, 이럴 때문에 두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그래, 그 전에 그 원래 순환 펌프가 이게 그 설비 사장님들이 그 탱크 쪽에 붙고 물탱크 쪽에 붙고 밑에 하부 쪽에 붙고 하는 게 설비하시는 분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꼭 이게 모양을 꼭 보시고 먼저 스캔하시고 뜯어 가지고 그 방향 그대로 꽂으시면 돼요.
이거 방향은 모다가 돌아갈 방향.
꼭, 꼭 이거를 스캔하세요. 그 뭐 꼭 굳이 뭐 그걸 방향이 이리저리 저리 확인하기보다는 이런 방향이라든지 이런 어떤 위치라든지 이게 위로 올라가는 이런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라든지 그대로, 예,
이렇게 달지 마시고 이 방향인지 이 방향인지 확인하신 뒤에,
이 정확하게 그대로만 뽑아서 그대로만 꽂아주시면 돼요.
아니 미리 사진 한번 찍어 놓으시고 발 달려 있는 것 같다가 그 상태를 상태를 사진 먼저 찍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처리하시는 거예요.
음, 예. 그죠. 사진 찍어도 괜찮겠다. 음. 그 그대로 뽑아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예전에 제가 하늘 펌프가 이제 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한번 뜯어볼까? 몇 밀리인지? 아, 이것도 역시 십삼 밀리미터네요. 십삼 밀리미터 스파너 두 개만 있으면 되겠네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굳이 한일게 구하기 힘들다 이러면 이제 후렌지 이게 상황이
똑같은데, 예. 음. 예. 이, 이게, 이게 틀릴 것 같은데?
맞는가 확인하시고 이렇게
맞나요? 어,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맞으면.
한일 걸 구하기 힘들면 일로 거라도 후렌지가 맞는가 확인하시고.
후레쉬 맞던가요? 다시 한번 볼까요?
맞아요. 딱 맞아요.
맞고, 또, 한일 거, 한일 거를 사용하고 싶으면, 또 한번 볼까요? 구멍은, 구멍은 이렇게 잘 안 보이죠?
맞아.
구멍은 이렇게 맞네요. 예. 요렇게 해서 그대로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바킹을 넣은 다음에.
예. 예. 그러면은 일단은 어느 누구든지 손쉽게 그 순환펌프 자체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정말 쉽죠? 예. 이게 그 다른 어떤 그 유튜버님들이 많이 이제 하셨는데 정말 간단하게 그냥 하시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왜 제가 이 왜 후렌지가 붙어 있는 거를 왜 뜨지 말려고 하냐면, 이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얘는. 근데 바킹은 오래 가지는 못해요. 근데 이, 이게, 이게, 이게 요, 여기 붙는 이 부분을 만약에 풀고 조립을 하려면 굉장히 좀 애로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큼 들어갔는지도 다시 확인해야 되고, 그 이 간격에 딱 맞춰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그대로 놔둬놓고, 양쪽으로 이렇게 놔둬놓고, 요건 놔둬, 한 조립해 볼까요? 음. 요렇게 그 뭐 펌프가 있는 상황에서 요렇게 해서 한번 잡아주실래요? 음. 요런 상태에서 이거는 건드리지 마세요. 이거는 왜냐면 얘네들이 다 안 부러지는 이상 이거는 괜찮아요. 오래 가요. 십 년, 이십 년 오래 가는 거로 가, 갈 겁니다. 제가 그렇게 계속 교환하고 있으니까. 근데 안에 이물질이 있는 거는 웬만한 건 좀 제거해 주시고, 요것만 싹 뽑아내고 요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예. 만약에 이게 다 될 정도면은 다시 전체 설비를 다시 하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예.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나중에 한번 재생해가지고 한번 편집 좀.